뜬, 뜨든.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퀸톨입니다. 우후! <laughs> 여기는 바로 퀸툰 인테리어 회사죠. 여러분들, 퀸톨과 춘향이 일하는 이곳. 여기서 인테리어 회사를 하고 있는데 춘향이는 어디 있는 거죠? 춘향아! 뭐하고 있어?
음, 또 왜 이렇게 안 되는 거야?
또 왜 거기 집중해서 뭘 하고 있...
아이,
어, 뭐야? 왜, 왜 이래 티비? <laughs> 춘향 뭐하고 있어?
아니, 아니, 티비가 고장났어. 티비 켜야 돼.
<laughs> 이 고장난 게 문제가 아니라 완전히 누가 뭐 파먹은 것 같은데? 틀어봐봐. 어, 뭐야? 인테리어계에서 가장 명예로운 고장나긴 고장났네. 월드 인테리어 대회. 이거 좀 어떡, 어떡하냐? 이거 양털 좀 구입해서 좀 붙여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이거 내용이, 아, 맞다. 춘향아 알지? 유월에 열리는 그거
응, 뭘? 아, 음.
여러분들 아시나요? 이게 유월에, 아이고, 아, 음, 월드 인테리어 대회라고 엄청나게 인테리어 하는 사람들한테 가장 명예로운 그런 대회가 열리는데 세계대회 우승자들만 막 참여할 수 있다고 하는데 헉! 우리도 되는 거 아니야? 아, 아, 아. 그래서 내가 성적 확인해보랬는데 설마 신청하라고 뭐 공지 온 거 없어?
언니가 어제 확인하기로 했잖아.
어, 아니야. 너 어제 너가 확인하기로 아니, 아니었어? 어.
뭐야?
어? 뭐야? 어? 명예를 위한 자리랑 의뢰 두 개 책이 있어. 설마 우리한테도 온 건가? 이제 우리도 거기 나갈 수 있는 건가? 와!
두근두근, 두근두근.
한번 보자 보자. 퀸툰 인테리어에게 전 세계에서 백 년에 한 번씩 열리는 세계대회 우승자들의 대회 월드 인테리어 대회권을 드리겠습니다. 어, 춘향아 대박! 우리, 우리 초대됐어!
대박!
여기 진짜 가기만 해도 대박인데 이 대회권은 다이아몬드로 이루어진 특별한 입장권이므로 한정된 기간에 신청하셔야만 받-, 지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날짜가 지나면 받으실 수 없음을 알려드립니다. 아, 날짜 안에 꼭 해야겠다. 날짜 유월 삼일부터 유월 사일까지. 오늘 며칠이지, 춘향아?
오늘 유월 사일이네. 하하하하하하하하.
오늘 유월 오일이잖아! 춘향아, 어떡해, 우리!
안 돼!
안 돼! 안 돼, 이럴 수 없어! 이런.
빨리 전화해서 우리의 사정을 말하자.
그래, 이거 사정을 말하자. 여기 절대 지급받을 수 없다고 하는데. 춘향아, 너 전화기 있어? 혹시?
잠깐만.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전화해봐.
제가 막 중요하게 전화를 한다.
오케이, 오케이. 여기 전화하면 돼.
어?
네.
어, 어.
어, 여보세요? 네. 티비가 고장이 나서요.
어, 어, 어. 아, 이거 말고, <laughs> 이거 말고.
아, 여, 이 전화 아닌가 봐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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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 월드 대회장, 그, 그, 거기 전화해야 돼.
아, 이 전화 아니었어? 아하하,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잠깐만 전화번호 좀 보고.
오케이, 오케이. 제발, 제발 돼야 되는데.
안 받는데?
어. 안 돼!
아니, 망했어.
아, 아, 어떡해, 춘향. 아니, 우리 그러면 어쩔 수 없다, 춘향아. 우리 그러면 의뢰 하고 다시 전화해보자. 의뢰가 마침 왔으니까 마음을 정리하는 거야, 의뢰 활동안. 음, 읽어볼게. 선녀 목욕탕에서 의뢰합니다. 마을에 내려오는 선녀 전설을 아시는지요? 응? 선녀가 십 년에 한 번씩 내려와서 목욕을 하고 가면 마을 사람들에게 선물을 준다는 후후. 어? 이거 선녀와 나무꾼 그런 동화랑 비슷하다.
헉!
그거와 관련해서 드릴 말씀이 있으니 빠르게 삼십 년 전통 목욕탕 앞으로 와주세요. 돈은 아주 많이 드리겠습니다. 어?
돈을 많이 준다고?
어, 대박. 일단 가보자, 춘향아. 할만 할 것 같아. 가자, let's go, let's go.
아니, 티비를 고치는 게 아니라 새로 살 수도 있어.
뚜두두. <laughs>
달려, 달려!
하하하하. 춘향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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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목욕탕 아마 있던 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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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돈을 많이 준다는 그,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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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목욕탕 사장님이다. 이분인 것 같아, 우리 의뢰하시는 분.
사장님이 벌써 나와 있다니. 돈을 주고.
아이고, 아, 흥, 왔구만, 퀸툰 인테리어. <laughs> 흥은 뭐지? 안녕하세요. 네, 이거 어떤 인테리어 부탁하시는 건가요? 당연히 목욕탕 인테리어긴 한데 삼십 년 전통 선녀 목욕탕. 자네들 그 전설을 알지? 십 년에 한 번씩 선녀가 내려와서 목욕을 한다는. 아, 예, 이거 책 읽고 알았어요.
헉, 그 말이 사실인가요?
진짜 사실인가? 사실이다마다. 선녀들이 목욕을 잘하고 돌아가면 마을에 특별한 선물을 주고 간다는 멋진 전설이지. 마을 어린이들은 한 번씩 들어본 로망인 전설.
헉,
그래서 바로 목욕탕 인테리어가 필요하네. 헉! 오, 오케이, 오케이. 이 목욕탕에 몰래 카메라, 몰래 카메라로 뭐 여기저기 모니터를 설치해서 그 모습을 보게 할 수 있게 해주겠나? 어? 네? 그게, 그게 무슨 말이에요?
몰래카메라?
그런 멋진 선녀들의 모습을 촬영하면 내가 떼돈을 벌 수 있지 않겠어? 하하하. 그래서 내가 이 낡은 목욕탕 건물도 거금으로 샀다고. <gasps> 뭐야 이 사람!
뭐야, 이, 이런 나쁜 의도를 가지고 의뢰를 한 거야?
그니까 춘향아 이거 진짜 아닌 것 같아. 아 저기요, 이건 아닙니다. 저 이 의뢰 거절하겠습니다. 음, 뭐라고? 이것들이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아? 너희 인테리어 회사를 망하게 하는 수가 있어. 어, 어. 그래도 안 됩니다. 안 되는 건. 아, 이분, 어, 이분이 선녀로.
맞아. 망할 수 있게 할 거면 목욕탕이나 더 열심히 하시지.
<laughs> 그러니까 어, 마음에 안 드십니다. 우리 그냥 지나가자 그냥. 아우 정말. 어 뭐야?
뭐야?
여기입니다. 여기 닭머리. <laughs> 닭머리? 닭, 닭머리가 어딨어? 어? 어, 태, 태경이다, 태경이!
어?
춘향아, 여기 진짜 닭머리가 있어. <laughs> 본인을 닭머리라고 소개하는. 태경아, 여기서 뭐하고 있어? 누구시죠? 무슨 일로 저희를 부르시나요? 갑자기 지금 저희 거절하고 오는 길인데. 저도 아까 그 목욕탕 원래 주인의 아들 닭경이라고 합니다. 어?
제, 제, 아니, 박경씨, 원래 주인이라고 하면.
<laughs> 어떻게 된 거죠? 네, 그 사장의 위조 계약서로 목욕탕을 넘겨버린 사람이죠. <gasps> 그런데 역시나 그런 나쁜 의도가 숨어 있었군요. 위조 계약서를 썼나봐. 저도 다 들었답니다. 선녀들을 몰래 녹화해서 돈벌이로 쓰려고 하다니. 아니, 왜 위조 계약서라니 어떻게 된 거죠? 저는 그런 계약서를 쓴 적이 없는데 있다면서 저를 내쫓았습니다. 그보다 선녀들의 전설, 그게 지켜지지 않으면 큰일입니다. 선녀들은 마을에 목욕을 하려고 내려와서 잘하고 가면 감사의 의미로 모두에게 선물을 주지만 목욕을 하지 못하면 저주를 내린다고.
<gasps> 세상에.
<gasps>
어, 그럼 어떻게 하죠?
저주받는 거야? <gasps> 저, 저 목욕탕 지금 쓸 수 없는 상태니까 제가 급히 구입한 이 허름한 건물에다가, 너무 허름한데?
저주를 저주를.
이거 말하는 거지 뒤에.
아, 구멍이 뚫렸는데?
<laughs> 어, 선녀들을 위한 목욕탕을 꾸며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도 어릴 적부터 들어오던 어린 시절 로망이었고 십 년 전에는 내려오는 선녀와 눈이 마주친 적도 있답니다. 오, 대박. 이렇게 이 일을 내버려둘 수 없어요. 알겠습니다. 막, 맡겨주세요.
그럼 우리가 해야지, 이런 건.
그니까 마을에 저주를 내릴 수도 있다는데 안 할 수도 없고. 저분한테도 특별한 것 같아. 여기 이거 맞는 것 같은데 <laughs> 너무 허름한 거 아니야?
바닥부터 꾸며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그니까 일단 구멍이 뚫려있는데 어떻게 목욕탕을 해?
<laughs>
이거 제일 심각한 문제겠는데? 이거 발판이랑 완료 버튼 있는 거 보니까 깻모일 하고 바로 하면 될 것 같아.
응.
일단 벽을 좀 메꿔야겠다 진짜. 어, 여기 바깥은 뭐 그래서 치고 일단 안부터 메꾸자. 어때? 그 분홍색 현수막으로 여탕 표시부터 하죠. 오케이 오케이. 준비됐습니까? 춘향씨?
네.
가보도록 하죠. Let's go.
고고!
뚠뚠뚠뚠. 선녀들 마음에 쏙들 라커룸 최소 열 개 배치. 어, 라커룸? 머리 말리고 단정하는 곳. 편히 쉴 수 있는 매점과 티비. 매점? 춘향아!
그래, 티비가 제일 중요하지.
<laughs> 여기, 여기 티비 볼 거가 매점 해줄래? 내가 여기 라커룸 해볼게.
오케이, 오케이.
아, 그리고 이것도 막, 이것도 바꿔야 되는구나. 잘한다, 춘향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최소 열 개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하나씩 띄죠. 다섯 칸 하면 될 것 같아. 오케이! 이렇게 하고 선녀들 마음에 들라니까 분홍색? 제 마음에 드는데요, 이건? 어, 춘향이 잘 메웠어. 이것이 바로 월드에딧 고수인가?
그럼, 그럼.
이렇게 라커룸을 하는 것이지요?
아주 좋구만.
아주 좋습니다. <laughs> 자작나무 문도 이렇게 해주면 더욱 좋겠지요?
그렇지요?
그렇습니다. 오케이. <laughs> 위에는 비어있구나. 그냥 아래로 내리는 게 낫겠네요, 여러분들. 일단 열 개, 네 개, 총 열 개를 하긴 했는데, 머리 말리고 단장하는 것도 있어야 돼요. 머리 말리고 단장하는 거는 어떤 것이지? 아, 그거구나! 여탕 가면은 있는 그곳. 춘향아, 알지?
음,
이렇게 꼭 그 거울이 있고요. <laughs> 어. 이렇게 머리 말리는 곳이 있어, 항상. 맞아, 여기 머리 말리는 이런 곳이 있어. 이게 좀 안 보이게 좀 가려서 이렇게. 선녀들 아까 좀 안 좋은 의도인 사람 있으니까 그 사람 막기 위해서라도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
그렇지, 그렇지.
응, 응, 응. 어, 좋다. 매점, 매점 완전 좋아 보이는데, 춘향아?
그럼, 그럼. 매점은 제일 중요한 곳이지.
오케이. 그렇습니다. 삼십 초 남아서 춘향아! 티비도 해야 될 것 같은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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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티비를 설치.
안 되겠다. 빨리 티비를 설치해야겠어.
양털, 양털, 양털.
춘향아, 이거 봐. 티비 여기 설치하면 돼.
오, 좋아, 좋아, 좋아.
티비 여기 설치하면 돼. 양털, 양털, 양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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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좀 더 길게? 어!
어, 굿, 굿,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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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진짜 시간이 늘 부족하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빨리 해봤는데 늘 부족한 것 같단 말이야.
어, 구십오 점이야.
오! 헉! 춘향아, 매점은 확실히 좋았어.
Good, good.
그리고, 그리고 알록달록한 라커룸 여기 이렇게 들어가서 여시면 됩니다.
아, 예뻐요.
어, 어. 이렇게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또 가려주는 센스 현수막도 하고.
음, 좋죠.
오케이, 오케이. 뭐 좀 더 나중에 수정을 하도록 하고 이 정도면 그래도 어느 정도 된 것 같아. 위에 올라가서 빨리 해보자.
응,
선녀가 곧 올지도 모르잖아.
대비를 해야 된다고. 이 층은 그러면 목욕탕을 하는 거겠지. 아까 내용을 보니까 어, 여기 가면 그건 거 같고 위에가 아마 어이 보이네 이런 거 어, 냉탕 온탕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아,
바로 가보죠. 둔둔둔둔. 후끈후끈 온탕, 아차거 냉탕 모두 모두. 소녀들도 사우나일지도 몰라. 사우나도 있어야 돼. 물 나오는 샤워기도 필수. 자, 여기 사우나 만들어줄래 여기쯤에?
어디, 어디? 오케이, 오케이.
<laughs> 여기쯤. 여기 왜냐면 이것이 있기 때문에 저는 요거를 나눠서 반 나눠서 춘향이가 또 그리고 잘 아주 잘 그 뭐시죠? 뭐시?
그렇죠.
예예예 그걸 해주고 있기 때문에 냉탕 온탕을 해주겠습니다.
<laughs> 네네. 그렇죠, 그렇죠.
온탕은 소녀들도 어 용암하면은 불타지 않을까? 걱정이 살짝 되네요. 불이 안 타길 바라면서 란란나 불탕 바꿔야겠다. 딴 걸로. 약간 데코도 해주고. 어, <laughs> 사우나 사우나 좋아 보이는데 춘향아? 약간 그, 그 사우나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런, 그런 사우나였던 것입니다.
후끈후끈하죠.
후끈후끈하죠? 바닥지를 좀 바꿔버릴 것 같다, 춘향아. 그치? <laughs> 어, 어떻게 바뀔지 애매하네? 오, 사우나! 오, 아, 이 모래, 뜨끈한 모래 위에 앉아서.
아주 좋죠, 아주 좋죠.
아주 좋습니다. 그럼 어쩔 수 없이 저는 그냥 바꾸지 말고 이 반블록으로, 돌 반블록으로 이 샤워하는 곳을 좀 나타내 보겠습니다. 오케이. 여기도 좀 이렇게 해야겠다.
음,
샤워기가 여기 탭 어딘가 있었는데? 어, 여기다. 요거 샤워기가 있어요. 이걸 설치하면 물이 나오기 때문에. 뭐야, 위, 위에 구멍이 뚫려있어. 위험합니다. 아이고. 그리고 샤워기에 맞는 이 물 트는 시스템을 또 해줘야죠. 오케이. 그리고 또 바닥은 이렇게 그 물 빠져나갈 수 있게 요런 거 필요하죠. 어, 뭐야!
트레인 종료됐잖아!
어떡해! 빨리! 일단 누르자!
아!
아, 정말 빠른 시간 내에 하느라 제대로 못한 것 같은데. 선녀들이 여기 와줄까나 모르겠다. 어!
구십구 점?
대박! 이게 구십구! 더 잘할 수 있었는데 우리. 어, 뭐야? 헉! 추워 진짜! 선녀가 바로 왔어. 맞지? 하늘에서 날개짓 소리.
우리 숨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 그런가? 여기 숨, 숨어있을까? 십 년 전에는 여기가 아니지 않았어? 위에서 나는 소리 같은데? 그런데 여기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 여기로 가자. 어! 어! 춘향 저거 봐!
어?
선녀들이!
우와!
왔어 진짜 리얼! 아, 어, 안녕하세요 선녀님.
이렇게 몰래 훔쳐봐도 돼?
어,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선녀 잘 이용하고 있다. 제가 봐, 봐서 죄송해요. 어머, 안녕하세요. 퀸톨 인테리어 분들 이렇게 멋진 곳 만들어주신 게 당신들이신가요? 우리를 안 해?
뭐야, 선녀분들한테도 소문이 났잖아.
아, 우리 대단한걸?
아, 뭐, 물론 의뢰는 다경님이 하신 건데 저희가 열심히 꾸며봤습니다.
네네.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멋진 시간을 주셔서 감사의 의미로 모든 마을 사람들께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어, 정말요? 벌써요? 저희 뭐 사우나 즐기고 가시고 그러시지. 특히 퀸톨 춘향님은 더더욱 퀸톨 인테리어가 잘 되도록 티비를 고쳐드리고. 헉! 춘향아!
아니, 티비에 고장난 것도 소문이 났어?
<laughs> 역대 세계 우승자들 대회인 월드 인테리어 대회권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거 날짜 지나서 못 받는 줄 알았는데 이 월드 대회 대박!
<laughs> 감동이야.
대박! 대박! 감사합니다. 어, 갔어. 뭐야? 어, 태경이가 올라왔어.
언니 티비.
다, 다경, 다경씨. 어, 어. 잘 되었나요? 예, 잘 되었어요. 여기 여탕인데 다시 내려가시는 게. 뭐야? 잠깐, 이건 편지? 선물로 편지를 받으신 건가? 읽어보면 십 년 전 보고 마음에 들었으니 연락해주세요. 헉! 최고의 선물이다. 어?
와, 축하드려요.
축하드려요. 커플이 되셨군요, 선녀랑. 축-, 축하드립니다. 뭐 다 잘 된 거 아니야, 그러면? 춘향아, 어쨌든 티비도 고쳐지고 우리도 <laughs> 날짜 놓쳤는데 대회권도 갖게 됐어.
예, 티비!
와, 신난다.
밀린 티비를 볼 수 있게 됐어.
아, 티비라고. <laughs> 모두 잘 됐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clears throat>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말고 꼭 누르세요. 빠이빠이.
빠빠롱.
안녕. 아, 그래도 어떻게 다행히 잘, 소녀들 잘 갔다 가서 다행이다. 어, 어.
아니,
춘향아, 목욕탕 사장님 아직도 있어.
이분 이거예요. 이러면 안 되지.
어, 이분이 나쁜 분, 어, 진짜. 에이, 아까워. 큰 돈 줄 수 있었는데 말이지. 어, 절대 안.
아직까지 이런 생각하네.
그니까 아주 그냥 정신 못 차리고 있어 지금. 어, 어. 잠깐, 어, 나도 선물인가? 어, 뭐야, 선물 받으셨나 본데? 뭐야, 이 하-, 이 종이는? 하나는 뭐야? 이건 위조 계약서가 취소되었다는 통보잖아. 어, 뭐야! 그리고 티엔티 선물 받았어!
튀어, 튀어, 도망갔어, 뭐야?
어, 어.
잘 가요.
안녕.
안녕. 그렇게 선녀한테 티엔티를 받았다고. <laughs>